안녕하세요. 옷도 인생도 제작 중인 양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근황과 함께 4년 넘게 거래해온 부산 공장을 직접 방문해서 촬영해봤습니다. 대부분 서울에서 제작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부산 공장은 하루에 최소 300장에서 1000장 이상 생산 가능한 대량 생산 라인 공장이 있어요. 주로 직기 위주로 작업이 이루어지고 남방 생산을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요. 서울보다 단가가 낮고 중국보다 소통이나 피드백 면에서 훨씬 빠른 편이라 대량 생산을 안정적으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저도 도매나 브랜드를 작업할 때 지금도 이 공장과 꾸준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라인 공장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 보통 서울에서 봉제할 때 소매를 만들고 몸판을 봉제하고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작업을 맡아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부산 라인 공장 같은 경우는 제품을 여러 작업자가 각 공정마다 나눠 맡아 라인 방식으로 대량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한 사람은 소매를 자르고 다른 사람은 몸판을 봉제하고 또 다른 사람은 단추를 달고 마지막에 품질 검사하는 식으로 각 공정을 나눠 맡아 작업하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이고 생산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부산 공장에서 작업하면서 좋았던 점은 무엇보다 단가였는데요. 그래서 작업할 때보다 최소 30%에서 많게는 50%까지 비용을 줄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요즘은 자체 제작을 하는 쇼핑몰에서도 부산 공장을 많이 찾는 편이에요. 중국과 비교했을 때도 소통이나 피드백 면에서 확실히 편했고, 물론 중국도 예전보다 시스템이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현지에 사람이 상주하고 있지 않으면 불량 처리나 디테일한 수정은 여전히 어려운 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원단 퀄리티, 기장, 색상 차이처럼 작은 디테일이 중요한 작업일수록 부산처럼 국내 공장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부산에서 작업할 때는 라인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소 수량 또 꾸준히 물량을 작업할 수 있는 수량이 돼야지만 작업이 가능하고, 라인 작업 방식이라 중국보다 생산 속도는 빠르지만 서울보다는 납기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편인데요. 대부분 서울에서는 퀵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당일날 원단을 받고 또 물건을 만들어서 당일날 출고를 받을 수 있지만, 부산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원단을 보내고 또 부산에서 서울까지 납품을 받기까지 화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앞뒤로 하루씩 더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래서 작업까지 포함하면 보통 7일, 길면 10일까지도 걸릴 수 있는데요. 예전에 정말 생산이 많을 때는 원단을 보내고 작업까지 해서 3일 안에 끝나기도 했는데요. 요즘은 전체 물량이 많이 줄어들어서 단기로는 진행하기 힘든 구조라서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nd I don't need Fireworks or Hollywood timing, a perfume love letters.
1년 6개월 동안 유튜브를 쉬면서 이 채널을 나답게 그리고 오래 이어가려면 어떤 방향이 좋을까 정말 많이 고민했었어요. 저는 지금도 디자이너로 현역에서 활동 중이고 이 채널은 시행착오를 겪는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됐거든요. 하지만 단순히 열정만으로는 방향 없이 꾸준히 이어가기 어렵다는 걸 느꼈고 현실적인 방식 안에서 나다운 스타일을 찾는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직접 겪은 제작 과정과 현장 경험 바탕으로 스스로 옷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실질적인 정보를 더 구체적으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누군가 대신 제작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혼자서도 해볼 수 있도록 방향을 함께 잡아드리는 것이 그게 지금 제가 가장 잘 해볼 수 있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채널명도 패션 양디에서 조금 더 직관적인 이름인 실전 의류 제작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요. 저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Sometimes I get
밝게 잘 나오죠?
I'm happy
그래, 그러네.
그쵸? 응.
holding on to the idea that
아, 그리고 이거 형광등 좀 시집 갈 준비나 해야지. 뭐.
이 영상을 통해 다시 시작하려는 제 마음이 누군가에겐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실전 의류 제작에 대해 좀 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이야기들을 풀어나가 보기를 기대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근데 일하시는 게 즐거워서
예, 재밌어요. 다른 사람들은 일을 많이 하면은 안 힘들다, 뭐 재밌다 이런 거 이해를 못 할 수도 있는 3주째 계속 일요일도 없이 일했거든요. 그 다음 주 쉬면은 또 같이 막 산에 가고.
그래서 오랫동안 롱런할 수 있는 비결 아닐까요?
Sometimes I get lonely, but I am happy holding on to the idea.